우리는 일상생활에서 신용이라는 말을 정말 자주 씁니다. 신용이란 무엇일까요? 일반적인 맥락에서 신용은 사람에 대한 신뢰 또는 믿음을 의미하지만 경제생활에서는 보통 거래한 재화의 대가를 앞으로 치를 수 있는 능력, 그리고 그 능력을 인정해 돈을 빌려주거나 지불을 연기해주는 일을 말합니다. 결국 신용이 좋다는 건 돈을 빌려서 무엇인가를 할 수 있다는 의미입니다. 아마 어려서부터 신용이라는 단어를 가장 자주 듣게 된 계기는 신용카드 때문일 겁니다. 그만큼 신용카드는 우리 생활에서 매순간 사용됩니다. 신용카드는 어떻게 작동하나요? 여러분이 슈퍼마켓에서 신용카드로 결제를 합니다. 할부로 할 수도 있고 일시불로 할 수도 있습니다. 일시불로 결제했다고 가정합시다. 이때 만약 현금을 냈다면 바로 그 자리에서 여러분의 주머니에서 돈이 나갑니다. 하지만 신용카드로 지불했다면 이번 달이 지나 다음 달에 신용카드 명세서가 나온 후에야 실제로 여러분의 주머니에서 돈이 나갑니다. 결국 신용카드로 슈퍼마켓에서 결제했다는 건 일시불이나 할부에 상관없이 여러분을 믿고 외상을 주었다는 뜻입니다. 여러분이 어떤 신용을 가지고 있느냐에 따라 신용카드로 외상을 질 수 있는 금액의 크기는 달라집니다. 이를 보통 한도액이라고 하죠. 개인의 신용에 대해 설명했지만 같은 원칙이 기업들 간의 거래에도 적용되고 이런 식으로 신용을 근간으로 재화와 서비스가 오고 가는 것을 판매 신용이라고도 합니다. 두 번째로 여러분이 신용이라는 말을 듣는 곳은 아마도 금융기관일 겁니다. 한국에서는 전세 비용도 만만치 않기 때문에 전세대출 역시 빈번하게 일어납니다. 은행이 모든 사람에게 전세대출을 해주는 건 아닙니다. 누구에게나 큰 돈을 전세대출로 주었다가 이들이 갚지 않는 경우에는 고스란히 은행의 손실로 남기 때문입니다. 은행은 얼만큼의 액수를 어떤 이자율에 대출해 줄지를 신용을 바탕으로 결정합니다. 신용이 좋은 사람은 더 많은 돈을 대출받을 수 있을 뿐만 아니라 이자율 역시 낮게 받을 수 있습니다. 반면에 신용이 나쁜 사람은 적은 돈을 아주 높은 이자에 대출을 받거나 심지어는 아예 대출을 받지 못할 수도 있습니다. 은행은 높은 이자율로 더 많은 이자를 받아 축적하면서 신용이 나쁜 사람이 갚지 못했을 경우를 대비하는 겁니다.
좋은 신용을 유지하는 일은 현대사회를 사는데 매우 중요합니다. 그냥 현금으로 사면 되고 대출을 안 받으면 상관없다고요? 물론 그렇게 생각할 수도 있지만 우리가 앞에서 든 많은 예들처럼 대출을 이용해 현명하게 집을 장만하고 인플레이션보다 빠른 속도로 자산을 늘리는 것은 우리 삶을 훨씬 편안하게 해줍니다. 이런 혜택을 버릴 이유는 전혀 없습니다. 더 나아가 현대사회에서는 신용을 바탕으로 사람을 평가하기도 합니다. 아무도 돈을 빌리고 제대로 갚지 않아서 신용이 나쁜 사람과는 일하고 싶지 않을 겁니다. 그럼 좋은 신용은 어떻게 유지할 수 있을까요? 개인의 신용도를 평가하는 기준으로는 보통 개인의 직업, 소득, 가족관계, 현재 부채 수준, 과거 신용거래 이력 등이 있습니다. 직업, 소득, 그리고 현재의 부채 수준은 개인이 부채를 상환할 수 있는 능력을 보이는 지표가 됩니다. 직업에 따라 소득 수준이 불안정한 경우도 있고 소득 대비 현재 보유하고 있는 부채의 수준이 높은 개인은 이미 많은 금액을 이자와 원금 상환을 위해서 쓰고 있기 때문에 새로운 대출을 받을 경우 상환에 대한 부담이 커져 연체의 위험도 높기 때문입니다. 또한 과거 신용거래 이력은 현재 연체 보유 여부, 과거 신용거래의 형태 등을 포함하는 것으로 개인이 약속을 지키려는 의지를 평가하는 지표입니다. 상환할 수 있는 능력이 있음에도 불구하고 과거에 지속적으로 연체를 한 이력이 있는 사람이라면 새로 발생하는 채무 또한 늦게 상환할 가능성이 높아지기 때문입니다. 신용등급평가회사에서 확인할 수 있는 신용점수의 경우에도 이 기준을 높은 비중으로 적용하고 있습니다. 일반적으로 금융기관들은 이러한 기준들을 종합적으로 평가하여 대출 한도와 금리를 설정하며 자체적인 신용등급 체계를 가지고 있어서 같은 개인이더라도 은행에 따라 다른 대출 한도 금리를 적용받을 수 있습니다. 자신의 신용은 온라인에서 쉽게 확인할 수 있습니다. 여러분의 신용을 확인해보고 만약 신용이 좋지 않다면 어떻게 해서 올려야 할지 안내에 따라 실천해 보시길 바랍니다.